이 화면은 이제 뭐냐면, 저 피코 이제 스코프로 크랭크각 센서, number one 센서, 4번 코일 신호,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각 센서를 환산한 이제 엔진 기통당 RPM이 되는 것인데, 이게 가만히 보면 톱날 마냥 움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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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파먹었어요. 여기 더 파먹었네요. 막 여기 엄청나게 빼먹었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기통당 어떤 기통에서 이제 엔진 회전수가 파워가 이게 떨어지는 상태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요거 RPM 편차를 한번 봐볼게요. 지금 뭐 엔진이 떨어져 나갈 듯이 이렇게 지금 부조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여기 이 파란 놈, 요 놈이 4번 거 점화코일 베이스 신호인데, 그러면 요 지점이 이제 요 라인은 4번 거 엔진 회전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점화 순서는 1, 3, 4인데 요게 4번이니까 4, 2, 1번이 떨어졌지요. 1번, 그 다음에 3번, 4번, 다시 2번, 1번. 그러니까 이런 순으로 이제 점화 순서가 가는 것인데, 그러니까 폭발 순서예요. 요때 요 전놈, 떨어지기 전놈과 떨어진 놈과 요 편차를 보면 60.8 RPM이 지금 편차가 생겼어요. 보면 지속적으로 떨어져요. 그 놈만, 그 해당 놈만 주기적으로. 근데 여기는 보면 더 떨어졌죠.
여기는 좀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여기는 그래도 부들부들부들 했었는데 여기는 확 그냥 떨어진 거예요, RPM이. 요 지점 더 심해진 부분이 이렇게 편차가 이렇게 크게 나는데, 얘는 몇 RPM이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요 놈과 떨어지기 전 놈과 떨어진 다음 놈과 편차가 지금 118 RPM이 편차가 생겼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공회전이 대략 한 700 RPM 정도 이렇게 되는데, 한 650에서 한 700 RPM 정도 되는데, 여기서 100 RPM이 떨어졌다 그러면 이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예요. 엔진이 막 엄청나게 떨어질 정도로 이게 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얘도 보면 마찬가지로 4, 2, 1번 떨어졌지요. 3, 2, 이런 순으로 보면 4, 2, 2, 1번이 지속적으로 파워가 지금 떨어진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요게 진짜 1번이냐, 1번 것이냐, 그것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전 실린더인 2번 거가 파워가 부족하기 때문에 다음 실린더인 요 1번에 나타나게끔 돼 있어요. 어떤 차들은 1번이 부족하면 1번에 나타내고, 어떤 차들은 그 이전 실린더의 문제면 다음 실린더에 나타나고, 이런 특성들이 좀 있어요. 요거는 뭐 코일이든 인젝터든 하나씩 죽여가면서 맞춰보면 돼요. 뭐 그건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진단을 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꼭 이게 몇 번이냐 나눌 필요는 없지만, 이건 나중에 분석을 일단 하고 나서 나중에 몇 번이냐는 나중에 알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요건 이제 부조 실린더를 이제 검사를 한 거고요. 이제 부조를 한다라면 어떤 특정 실린더에서 부조를 하고 있다라면 이제 총 이게 딱 세 가지예요. 하나는 압축, 하나는 점화, 하나는 연료. 이렇게 딱 세 가지밖에 없는데, 그러면 점화가 불량이냐, 인젝터가 불량이냐, 압축이 불량이냐, 이제 요거만 나누면 이거 뭐 답 찾는 것은 뭐 별거 아니에요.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
지금 여기서도 보면 이렇게 부조가 일어나고 있지요. 이렇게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요 파란 놈, 녹색 놈이죠. 녹색 놈, 요 놈은 누구냐면 4번 거 점화 코일 신호예요. 컴퓨터에서 코일을 작동시키기 위한 베이스 신호인 거예요. 근데 얘네들 특성은, 그러니까 코일이 삼성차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코일 제어 방식이 하나는 이제 코일에서 이렇게 파형을 찍으면 점화 2차 파형, 이렇게 뭐 1차든 2차든 파형이 똑같아요. 이런 식의 파형이 나오는 놈이 있고, 또 이런 식의 베이스 신호가 나오는 놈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방식을 쓰고 있는 것인데, 지금 얘는 베이스 방식인 거예요. 컴퓨터에서 이런 베이스 신호를 내보내면 점화 코일에서는 그 작용에 의해서, 그러니까 TR의 작용에 의해서 이렇게 점화 1차 파형 내지는 점화 2차 파형이 만들어지는 건데, 지금 이 놈은 2차 파형이고요. 점화 코일 그 상단에서 특수 공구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점화 파형을 읽어낸 것이니까, 어쨌든 파형 모양새는 1차든 2차든 똑같아요. 지금 요거는 이제 4번 것을 찍은 거예요. 이걸 왜 찍었냐면, 이렇게 신호가, 베이스 신호가 나오는 것은 이렇게 파형을 찍으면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진짜 요놈이 점화 요 1차가 아니면 2차가 발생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이건 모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신호는 줬어도 실제로 점화 코일에서 정상적으로 일을 했냐 안 했냐 이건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른 노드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점화 2차 파형을 읽어서 이렇게 지금 요거는 이제 정상적으로 나오는 거고요. 이런 식의 파형이 나온다라면 이 코일과 점화 플러그는 그러니까 정상인 상태, 정상적으로 일을 하는 상태라고 받아들이면 되는 거고, 지금 4개를 다 찍어봤는데 코일과 점화 플러그에는 문제가 없어요. 부조를 현재 하고 있는데, 이렇게 부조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2차 파형을 찍었을 때 점화 파형에 의한 영향은 없어요. 그러면 자, 점화는 끝났으니까 이제 연료로 가야 되겠죠. 자, 여기도 지금 굉장히 심하게 이제 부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뭐 쿡쿡 이렇게 떨어지죠, 주기적으로. 그러면 이제 그 해당 놈이 이제 부조를 하는 거예요. 이 놈도 맞춰보면 여기 4번이니까 4, 2, 1, 1번에 떨어졌죠. 그러니까 요 놈도 맞춰보면 여기가 4번이니까 4, 2, 1. 지속적으로 지금 1번만 이렇게 파워가 떨어지고 있어요. 똑같이. 그러면 요거는 이제 현재 인젝터 파형인데, 그러니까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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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이 다 인젝터 파형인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지금 요놈하고 요놈하고 좀 모양새가 틀리죠. 그러니까 얘는 극이 있어요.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이 있어서 뭐 뭘로 찍든 상관없어요. 우리 같은 뭐 파형 전문가들은 요렇게 찍든 아니면 요렇게 찍든 다 알아낼 방법이 다 있거든요. 지금 저 2번 실린더가 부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점화에서는 문제가 없었고, 그러면 이제 인젝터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는지 안 했는지 요거를 이제 파악을 할 건데, 여기다 인젝터 파형이에요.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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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다 인젝터 파형인데, 그러면 지금 2번 거 부조라고 하는 것을 지금 알았기 때문에, 그러면 요 2번 거 인젝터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냐 안 했냐, 그러니까 열고 닫았냐, 그것만 검사를 하면 얘가 작동을 했구나 안 했다를 알 수가 있어요. 2번 놈은 요 놈인 거예요. 회색 놈. 근데 이제 이 점화 순서하고 맞지 않죠. 왜 그러냐면 인젝터는 점화는 통상적으로 BTDC 5도에 1번 점화를 하게 돼 있어요. 물론 시동 걸어진 상태에서는 진각과 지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편차는 좀 생기지만, 어쨌든 초폭은 BTDC 5도에 불꽃을 때리게끔 돼 있고, 이제 인젝션은 언제 하냐면 1번 배기 말 행정에 1번 인젝션 분사를 해요. 배기 말 행정에서 인젝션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점화 시기하고 맞춘다라면 맞지가 않아요. 이 점화와 인젝터와의 타점은 안 맞아요. 왜냐하면 서로 자기가 분사를 하는 계산된 요구된 그 각도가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여기 맞춰보면 지금 점화 순서가 4, 2, 1, 3, 다시 4 이런 식으로 맞아놨는데, 인젝터 지금 하나도 같이 요놈하고 점화 순서가 맞아진 게 한 개도 없지요. 왜 그러냐면 얘는 BTDC 5도에 연료 분사를 한 게 아니고 행정에서 배기 말 행정에서 인젝션을 하기 때문에 요 점화 타점하고는 맞지는 않는 거예요. 어쨌든 파형으로 뭐 분사 딱 때렸을 때 파형으로만 읽어드리면 되는 것이니까. 근데 이제 배기 말에서 그 인젝션을 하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가솔린은 액상 연료를 분사를 하기 때문에 연소실 입장에서 보면, 물론 우리가 손으로 만졌을 때 엔진은 뜨겁지만 엔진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액상 연료를 분사를 하게 되면 이 연료가 이렇게 뭉쳐 있어요. 확 안개 모양으로 이렇게 퍼져야 되는데 이렇게 뭉쳐 있다 보니까 알갱이가 굵직굵직한 거지요. 그러면 불이 붙는데 아무래도 시간 단차가 많이 생길 것이고 화염 전파 시간이 많이 걸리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배기 말에 하는 것은 일부는 이제 배기가스로 나가기도 하지만 나머지 시간은 기화를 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연료가 그 뜨거운 공간 안에 좀 일정 시간 존재를 해서 기화를 빨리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불이 잘 붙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배기 말 행정에 연료 분사를 시작을 해요. 어쨌든 뭐 그거가 현재 중요한 것은 아니고, 일단 인젝터 분사가 정상적으로 됐는지 그거 확인 한번 해볼게요. 요즘 회색 놈, 요 놈이 그 분사 2번 거 인젝터니까 이놈을 키워서 한번 볼게요. 자, 요게 이제 2번 거 인젝터인데, 여기는 그 듀티 제어를 해서 여기는 열은데, 요 부분은 열은데요. 그 다음에 열었다가 닫으면 얘가 여기 보면 턱이 하나 생겼죠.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자력선의 변화인 거예요. 그러니까 니들 밸브가 이렇게 딱 당겨졌다가, 딱 당겨졌다가 땅 하고 놓을 때 그 충격이 여기 생겨요. 이게 자력선의 변화를 보고 이렇게 이제 듀티 제어를 타사사삭 하다가 딱 놓는 순간에 이렇게 자력선의 변화가 생겨요. 요 놈을 보고, 아, 너는 여기서 열고 너 여기서 닫았구나. 그러니까 너 인젝터는 정상적으로 열고 닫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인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반만 알아요. 왜냐면 이 파형을 보고는 열고 이렇게 닫은 것은 알지만 얼마큼 쏴냐, 연료가 얼마큼 나갔냐, 이거는 알 수 없어요. 이건 뭐 분사량 검사를 한다든지, 하여튼 뭐 다른 검사를 해서 알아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부조 검사를 다른 쪽에 문제가 없다면 부조 검사를 해서 또 알아낸다든지, 이런 방법밖에 없어요. 자, 요거는 2번 거고, 이제 2번 정상 작동했습니다. 그러면 반만 알 수 있기 때문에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인젝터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다른 놈 볼까요? 이 새끼.
요즘 나도 눈깔이 안 좋아서 좀 크게 봐야 돼요. 여기도 이제 초핑 제어를 이렇게 했고, 턱 생겼죠. 턱 주가리 생겼죠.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는 열고 닫고 했다는 얘기예요. 다른 새끼도 한번 볼게요. 이 파란 놈, 이 새끼도 한번 볼게요. 모양새는 틀린데, 요게 이제 3번 거 인젝터인데, 뭐 거꾸로 보든 뒤집어 보든 건 상관없어요. 뭐 우리 같은 전문가는 어떻게 보든 다 읽어낼 수가 있다 보니까, 얘도 뒤집어지긴 했지만 얘도 보면 여기 턱이 생겼죠. 그러니까 여기는 열은데, 여기 요 부분은 닫은데, 그러니까 자력선 변화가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열고 닫았다, 이렇게 인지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이러면 다 분석을 해봤는데 인젝터의 문제는 일단 절반은 아니다. 반은 모르지만 절반은 아니다. 어쨌든 이 정도면 인젝터 불량은 아니라고 봐요. 뭐 100%는 아니지만. 그러면 이제 다른 쪽을 또 검사를 해봐야 되겠죠. 이제 남은 것은 압축이 남았어요. 압축 한번 볼게요. 자, 1번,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압축을 찍었어요. 하나 보시죠. 요게 지금 1번 거 압축 압력인데, 크랭킹을 시켜서 압축 압력을 본 것인데, 지금 얼마가 나오냐면 8.6바가 나왔어요. 2번 거 압축 8.8바. 요거는 이제 3번 거 압축인데 6.6바 나오네. 덜 나왔네. 요거는 이제 4번 거 압축 7.4바. 압축 차이가 1번은 8.6, 2번은 8.8, 3번은 6.6, 그 다음에 4번은 7.4. 이런데 1, 2번과 3번은 약 한 2kg, 대략 한 2.2kg 정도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4번과 나머지 1, 2번과는 2번 높으니까 2번과는 한 1.4kg 편차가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조라고 한다라면 어떤 기통에서 해당 기통이 부조를 하고, 부조라면 보통 한 10rpm 이상 RPM 편차가 떨어지는 것을 부조라고 하는데, 해당 기통에서 부조를 하고 있고 또 압축을 찍었더니 1km 이상의 편차를 가졌다라면 그 실린더는 압축 압력 때문에 낮아졌기 때문에 부조를 한다라고 해요. 그 다음에 정비 지침서상에 보면 각각 기통당 편차는 1km 이내의 편차를 가져야 된다. 이상의 편차를 가지면 그 해당 실린더는 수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지침서상에 표기를 해놨고, 또 그거에 보면 거의 맞아 떨어져요. 지금은 근데 아까 제가 분석을 할 적에 1번이 자꾸 떨어지는데 맞춰보면 2번 거가 부조를 하기 때문에 1번에 온다고 했어요. 1번이 파워가 떨어진다고 했어요. 그러면 요 2번 거가 압축이 낮아져서 뭔가 원인이 벌어져야 되는데 아니에요. 지금 3번하고 4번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얘 부조는 지금 압축은 3, 4번이 낮지만 현재의 부조는 2번 때문에 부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압축하고는 매칭이 지금 안 되는 것이죠. 그러면 자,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지요. 현재 부조를 하고 있고 점화 문제가 없었고 인젝터 반은 알고 반은 몰랐지만 어떤 반은 알았어요. 반은 정상이었고 연료가 뭐 얼마큼 나가는지는 그건 확인할 수 없으니까. 그러면 또 하나 맹점으로 숨어 있는 게 뭐냐면 밸브의 밀착 불량, 아니면 밀착 불량이라면 저거 나타났겠지요. 압축 압력에 누설됐었을 거니까. 근데 밸브 간극 때문에도 이렇게 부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압축 검사를 해봐도 밸브 간극 좁거나 넓거나 해도 틀려져도 압축 압력을 찍으면 거의 뭐 정상과 다름없어요. 별로 편차가 안 생겨요. 또한 타이밍 벨트가 예를 들어서 체인이든 타이밍 벨트든 뭐 한 코든 두 코든 넘었다 쳐도 찐빠는 신나게 엔진은 찐빠를 하는데 실제로 압축을 재보면 그렇게 편차 안 생겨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밸브 개폐 시기가 틀려진 부조인 경우는 압축 압력을 찍어서도 쉽게 진단할 수가 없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진단을 하냐면 지금 흥과 똑같이 점화를 분석을 하고 인젝터를 분석을 하고 압축을 분석을 하고 압축 압력이지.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쪽에 문제가 있다 없다를 가려내고 여기서 문제가 없다라면 얘는 밸브 간극 조정 불량인 거예요. 다른 거는 없어요. 예, 그 새끼를 알 수가 없으면 다른 새끼를 이용을 해서 요놈을 추적을 해가면 그나마 쉽게 알아낼 수가 있어요. 뭐 머리도 나쁜데 괜히 맞박 아파가면서 분석하고 이럴 필요 없어요. 네, 간단하게 보면 되지. 어쨌든 지금 상태는 압축 압력은 3번, 4번이 낮지만 현재 부조는 2번하고 2번이 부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나타나는 부조와 기통당은 맞지가 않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헤드를 일단 먼저 압축을 살려놔야 하는 거니까 헤드든 피스톤이든 검사를 해서 잘못된 놈은 이제 찾아서 교환을 해야겠지. 하고 나서 또 검사를 또 해봐야 돼요.